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리포터 김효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선수들이 시구와 시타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각종 이벤트도 있어요. 하기 위해서 대전 이글스파크에 가기 위해서 버스 안에 타 있는데요. 제가 그 선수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긴장되지 않으십니까?
제가 안 하는데요?
<laughs> 긴장되지 않으십니까?
아, 약간 긴장돼요.
뭐라고요?
약간 긴장돼요, 약간.
이벤트는 하시잖아요.
이벤트는 하죠.
네, 어, 팬들 만나는 거 설레지 않으신가요?
설레이죠. 긴장되진 않아요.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출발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야구장에 도착했습니다. 짠! 아, 처음 와서 너무 설레는데 앞에 먹을 것도 진짜 많고 선수들이 어, 벌써 소풍 가는 기분이라고 되게 들떠 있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유니폼을 받으면 좀 실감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대기실이 좋은데?
짠! 이렇게 유니폼이 세팅이 돼 있어요.
어허.
자, 지금 찍고 건드세요. 와, 이거 뭐예요? 대박. 자, 이렇게 선수들의 유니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뒤에 이름까지 다 마킹되어 있네요.
나 머리 커서 옷 없어졌네.
대박이다.
다 앉아라. 회의 시작한다.
충청도 진천에서
e스포츠.
하지만 오늘만은.
와, 트알이랑 상윤 선수 사인 받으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자, 여기서 팬 사인회랑 고민 상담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고민 상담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품들을 준다고 해요. 아, 사인 한번 받아도 되나요?
네? 아, 지금 찍는, 아, 예.
네네. 어, 저 이름 김효진이고요.
예, 당연하죠. 네.
팬이에요.
김효진님이요.
네, 고민 상담도 가능한가요?
아, 어떤 고민이 있으신데요, 오늘?
아, 저, 아, 고민은 여기서 받을게요.
아, 네.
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사인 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어, 고민 상담 가능하나요?
가능하죠. 다 물어보세요.
어, 저는, 어, 롤을 하는데 쉽게 흥미가 안 붙더라고요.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재미를 붙일 수 있을까요?
같이 해야 돼요, 사람들이랑.
아, 도전을 하면 안 되는 거군요.
혼자 재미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도전을 해도 같이 하면 돼요.
네.
아는 사람들이랑.
아, 함께 해라.
혼자 하면 재미없어요.
그쵸.
그럴 거면 스타크래프트 하죠.
멀리 가라면 함께 가라.
네, 맞아요.
그쵸. 아, 감사합니다. 너무 명쾌한 답변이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또 뭘 주나요?
아, 이거 주- 드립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이게 뭐예요? 아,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준비해 준 거예요.
네. 우와, 대박이다.
그리고 티셔츠도 줍니다.
아, 진짜요?
네.
우와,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대박인 것 같아요. 게이머 수리. 그쵸, 한화이글스 하면 수리가 빠질 수 없죠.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수리 캐릭터 모양이 박힌 티셔츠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 너무 귀여워요.
역시 야구장이다 보니까 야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또 야구 글러브에 사인을 받네요. 사실 선수분들이 걱정하셨거든요. 어, 야구장인데 사인을 받는 사람이 있을 것 같냐라고 고민을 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고민들이었어요. 오, 잘한다. 아, 되게 거리가 먼데 잘 던진다. <laughs> 던져보니까 어때요? 생각보다 잘 던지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초등학교 때 야구 좀 많이 했었어요.
어. 아, 진짜요?
제가. 네. 재미삼아.
라바 선수, 템트 선수가 좀 잘하니까 더 긴장되지 않아요?
아, 어차피 근데 시타는 그냥 허공에 치면 되는 거니까 뭐 어렵지 않겠죠.
어, 치, 히트. <laughs> 얼굴은 완전 얼어 있는데? 오늘 선생님을 해주실 김민우 선생님입니다.
야, 롤 한 육 개월 확실히 했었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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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던지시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걸 빼고 다리 들고 이제 나갔던. 아, 어, 다리를 좀 높게 내리셔야 돼요. 그 공은 진짜 잘 던지는데 다리를 최대한 높게 들고. 아, 근데 진짜 잘 던지시고 제가 그냥 빈말이 아니라 여태 이렇게 시구 가르쳐 봤던 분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요새 영화에서
<laughs> 아, 네.
자, 저는 지금 이제 경기 직전이에요. 경기 직전에 시구 시타를 하기 위해서 여기 문을 통해서 나가면 바로 경기장이거든요. 선수들이 잔뜩 긴장을 해 있는 것 같은데 가서 한번 신경도 물어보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습니다, 지금.
지금 말을 못할 정도로 떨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아니 괜찮아요, 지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화이팅!
오늘의 시구자와 시타자를 특별히 우리의 마스코트 순이가 추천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시구자 한화생명 e스포츠 선수단 템트 강명구 선수와 시타자 라바 김태훈 선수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잘 다녀와.
안녕하세요. 한화생명 e스포츠팀의 롤 프로게이머 강명구입니다. 제 고향이 충북 진천인데 이렇게 연고지에서 시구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오늘 한화이글스 야구팀도 꼭 이기시고 저희 한화생명 e스포츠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잘 던졌다.
네, 멋진 시구 시타를 펼친 강명구 선수와 김태훈 선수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땠어요?
이게 올라가기 전엔 떨리긴 했는데 막상 올라가니까 그래도 할만하네요.
잘 던지던데요? 응. 어땠어요?
네? 떨렸어요.
그래 잘한 것 같아요?
네? 아니요?
백 점 만점에 몇 점?
삼십 점. 얼떨떨해가지고.
잘했어요. 자, 이렇게 선수들의 시구시타가 끝이 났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선수들은 만족하지 못했나 봐요. 그래도 템... <laughs> 안녕하세요. 짠! 여기가 스카이박스입니다. 짱 좋죠? 이렇게 선수들이 먼저 나가서 경기를 보고 있어요.
저거는 다 똑같아.
자, 지금 스카이박스에서 음식이 세팅이 되었습니다. 많죠?
진짜 많이 시켜주시긴 했다.
날개 하나, 둘, 셋, 넷, 어, 상윤, 상윤! 와우! 아, 주장 올랐어. 주장, 주장 좋아, 주장! 좋아요. 아, 잘하네. 위로, 위, 아래, 위, 아래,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지금부터 이제 선수들이 이벤트를 할 거예요. 수리를 이겨라 라는 이벤트래요.
상윤이다! 안녕하세요. 한화생명 e스포츠팀 주장 권상윤입니다. 저희는 롤팀이고요. 야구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수리와 함께 참참참 대결 내려놓고, 자, 갑니다. 두 번만 성공하면 돼요. 좌우. 자, 갈게요. 참, 참, 참! 참, 참, 참! 아, 파이팅! 아, 우렁찹니다. 준비해주세요. 갈게요. 참, 참, 참! 이래서 참, 참, 참! 성공! 모자를 선물드리겠습니다. 참, 참, 참! 성공! 그래서 성공한 팀 세 팀에게는 모자를 선물로 드리도록.
자, 오늘 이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선수들이 함께 응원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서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이길 줄 알았는데 저희의 무패 직관이 끝 졌어요. 이런 게 팬분의 느낌이랄까요? 물론 저희 무패는 아니었지만. <laughs>
자, 이렇게 효짱의 일일 브이로그 끝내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안녕.